서울 강남구의 한 고급 펜트하우스에서 오성그룹 회장 김성준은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뒤에는 비서 이정호가 공손히 서 있었다. 회장님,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정호가 보고했다. 김성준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내 아들이 그 여자와 정말 결혼하겠다고? 네, 김준혁 기사님께서 오늘 아침에도 결혼 의사를 확고히 밝히셨습니다. 한지민 씨와 반드시 결혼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김성준의 얼굴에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의 외아들 김준혁 또한 지난 육 개월 동안 평범한 회사원 한지민과 연애 중이었다. 두 사람은 우연히 만난 자선행사에서 처음 만났고 준혁은 지민에게 자신이 대기업 회장의 아들이 아닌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속여왔다. 그 여자가 진정으로 내 아들을 사랑하는지 아니면 그저 우리 가문의 재산을 노리는 것인지 확인해야 해. 김성준이 단호하게 말했다. 회장님께서 준비하신 계획대로 진행하면 될까요? 이정호가 물었다. 김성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제 시작하자. 다음 날 아침, 김준혁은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호출을 받고 회장실로 향했다. 평소와 달리 아버지는 온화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준혁아, 네가 한지민 씨와 결혼하고 싶다고 들었다. 김성준이 말했다. 준혁은 긴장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아버지. 지민은 제가 만난 여자 중 가장 순수하고 진실한 사람입니다. 저는 그녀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김성준은 한동안 아들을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다. 좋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무슨 조건이요? 이 개월 동안의 시험이다. 내가 지민 씨에게 우리 가문의 형편이 갑자기 어려워졌다고 말하고 내가 준비한 낡은 집에서 함께 생활해보는 거야. 그 기간 동안 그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볼 것이다. 준혁은 충격을 받은 표정이었다. 아버지, 그건 지민을 속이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그녀에게 우리 가문의 재산에 대해 숨겨온 것도 속인 거 아니냐? 김성준이 날카롭게 받아쳤다. 이것은 그녀가 진정으로 너를 사랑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다. 만약 그녀가 이 시험을 통과한다면 나는 너희의 결혼을 축복하겠다. 준혁은 망설였지만 결국 아버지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는 지민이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 시험은 아버지를 설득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였다. 그날 저녁, 준혁은 지민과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무거운 표정을 지었다. 지민아, 너에게 말해야 할 것이 있어. 준혁이 심각한 목소리로 말했다. 지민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있어?
우리 가족이 큰 위기에 처했어. 아버지가 하시던 사업이 파산 직전이야. 우리는 모든 재산을 잃게 될지도 몰라. 지민의 눈이 커졌다. 정말 괜찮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준혁은 미안한 마음에 시선을 피했다. 당분간 우리는 아버지가 소유하고 계신 낡은 집으로 이사해야 해. 그곳은 많이 불편할 거야. 지민은 잠시 생각하더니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있다는 거잖아. 어디서 살든 상관없어. 준혁은 지민의 손을 꼭 잡았다. 그녀의 진실된 마음이 느껴졌지만 동시에 그녀를 속이는 것에 대한 죄책감이 밀려왔다. 이틀 후 준혁과 지민은 서울 외곽의 낡은 단독주택 앞에 서 있었다. 집은 삼십 년 이상 된 것처럼 보였으며 외벽은 곳곳이 금이 가 있었고 정원은 잡초로 가득했다. 여기가 내 아버지의 집이야? 지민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준혁은 고개를 끄덕였다. 음, 아버지가 오래전에 사두신 집이야. 지금까지는 세를 놓고 계셨는데 이제 우리가 살게 됐어. 그들이 현관문을 열자 먼지 냄새가 진동했다. 집 내부는 외관보다 더 열악했다. 오래된 가구들, 색이 바랜 벽지, 삐걱거리는 마루. 부엌의 싱크대는 녹이 슬어 있었고 화장실은 물이 새고 있었다. 음, 지민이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다. 생각보다 상태가 안 좋네. 준혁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괜찮아? 너무 실망했어? 지민은 밝은 미소를 지었다. 아니야. 우리가 함께 이 집을 정리하면 충분히 살만해질 거야. 먼저 청소부터 시작하자. 그녀는 가방에서 고무장갑을 꺼내 준혁에게 하나를 건넸다. 준혁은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청소 도구를 가지고 왔어? 응, 내가 어제 집이 좀 오래됐다고 했잖아. 혹시 몰라서 준비해왔어. 자, 이제 시작하자. 준혁은 지민의 긍정적인 태도에 감동을 받았다. 그들은 하루 종일 집을 청소하고 정리했다. 지민은 힘든 내색 없이 열심히 일했고 오히려 준혁을 격려하며 웃음을 잃지 않았다. 저녁이 되자 두 사람은 지친 몸을 이끌고 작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정말 고마워, 지민아. 준혁이 진심을 담아 말했다. 네가 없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거야. 지민은 미소를 지었다. 우리는 한 팀이잖아. 어려운 시기일수록 서로 의지해야지. 그때 갑자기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이런. 지민이 놀라서 일어났다. 지붕에서 물이 새는 것 같아. 준혁은 당황한 표정으로 머리를 감쌌다. 어떡하지? 수리공을 불러야 하나? 지민은 잠시 생각하더니 결단력 있게 말했다. 지금은 늦었으니까 수리공을 부르기 힘들 거야. 일단 양동이를 놓고 해. 내일 아침에 내가 직접 살펴볼게. 네가 지붕 수리를 할 줄 알아?
준혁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지민은 웃으며 말했다. 내 아버지가 건설 현장에서 일하셨어. 어렸을 때부터 이것저것 배웠지. 걱정 마, 간단한 수리는 할 수 있어. 준혁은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는 지민의 이런 모습을 처음 보았다. 그녀는 항상 부드럽고 여성스러웠지만 동시에 이렇게 강인하고 실용적인 면도 가지고 있었다. 그날 밤 준혁은 지민이 잠든 후 몰래 전화를 걸었다. 아버지, 첫날은 잘 지냈습니다. 지민이 정말 놀라워요. 그녀는 전혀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저를 격려하고 있어요. 전화기 너머로 김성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흠, 첫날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계속 지켜보자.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준혁은 한숨을 쉬며 전화를 끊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달빛이 낡은 집의 정원을 비추고 있었다. 그의 마음은 죄책감과 사랑으로 복잡했다. 다음날 아침 준혁이 눈을 떴을 때 지민은 이미 일어나 있었다. 그는 부엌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고 일어났다. 지민아, 뭐 하고 있어? 준혁이 부엌으로 들어가며 물었다. 지민은 작업복을 입고 싱크대 아래에 누워 배관을 고치고 있었다. 아, 일어났구나. 싱크대 파이프에서 물이 새고 있어서 고치고 있어. 거의 다 됐어. 준혁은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어? 지민은 일어나 손을 닦으며 웃었다. 이건 기본이야. 내가 대학생 때 돈을 벌기 위해 건물 관리 아르바이트를 했거든. 그때 많이 배웠어. 그런 적 있었어? 한 번도 말해준 적 없었잖아. 지민은 어깨를 으쓱했다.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라서. 아, 그리고 아침 식사 준비했어. 냉장고에 있던 재료로 간단하게 만들었어. 준혁은 테이블에 놓인 간단한 아침 식사를 보았다. 비록 소박했지만 정성이 느껴졌다. 고마워. 그가 진심을 담아 말했다. 식사 후 지민은 지붕을 살펴보기 위해 사다리를 찾았다. 창고에 사다리가 있을 것 같은데 같이 찾아볼까? 그녀가 제안했다. 그들은 집 뒤편의 작은 창고를 살펴보았다. 그곳에는 오래된 사다리와 함께 여러 공구들이 있었다. 와, 이런 것들이 다 있었네. 지민이 기뻐하며 말했다. 이것들로 많은 것을 고칠 수 있을 것 같아. 준혁은 그녀의 밝은 모습에 미소 지었다. 그는 지민이 이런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놀라웠다. 지민은 사다리를 이용해 지붕으로 올라갔고 준혁은 불안한 표정으로 그녀를 지켜보았다. 조심해. 그가 외쳤다. 지민은 능숙하게 지붕의 문제 부분을 찾아내고 간단한 수리를 했다. 약 한 시간 후 그녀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내려왔다. 일단 임시로 고쳤어. 비가 새지는 않을 거야. 하지만 나중에 제대로 수리해야 해. 준혁은 감탄했다. 정말 대단해, 지민아. 네가 이렇게 많은 것을 할 줄 몰랐어.
지민은 웃으며 말했다. 사람은 환경에 적응하는 법을 배우게 돼. 나도 처음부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야. 그날 오후 준혁은 지민에게 자신이 임시 아르바이트를 구했다고 말했다. 사실은 그의 아버지가 준비한 시나리오의 일부였다. 근처 편의점에서 일하게 됐어. 급여는 많지 않지만 당분간 우리의 생활비에 도움이 될 거야. 지민은 밝게 웃었다. 그거 정말 좋은 소식이네. 이미 나도 일자리를 알아볼게. 내가 일하던 회사는 좀 멀어서 여기 근처에서 다른 일을 찾아볼게. 준혁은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지민은 그동안 대기업 사무직으로 일해왔는데 이제 그녀가 더 낮은 급여의 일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다. 정말 미안해, 지민아. 내 때문에 네가 고생하게 됐어. 지민은 그의 손을 잡았다. 왜 미안해하는 거야? 이건 우리 둘 다의 상황이야. 함께 이겨낼 거야. 준혁은 그녀의 진심 어린 말에 더욱 죄책감을 느꼈다. 그는 지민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이 점점 더 괴로워졌다. 그날 저녁, 집 밖에 주차된 검은색 차 안에서 이정호 비서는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휴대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다. 회장님, 두 번째 날 보고입니다. 한지민 씨는 놀랍게도 집안일에 매우 능숙합니다. 배관과 지붕 수리까지 직접 해결했습니다. 김성준은 의외라는 듯 대답했다. 흥미롭군. 계속 관찰하게. 그녀가 어떻게 변할지 지켜보자. 일주일이 지났다. 지민은 근처 카페에서 일자리를 구했고 준혁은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계속했다. 그들은 서서히 낡은 집에서의 생활에 적응해가고 있었다. 어느 날 저녁, 두 사람이 소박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다. 누구지? 지민이 의아해하며 물었다. 준혁은 긴장한 표정으로 문을 열었다. 문 앞에는 낡은 옷을 입은 노인이 서 있었다. 안녕하세요. 이 동네 새로 이사온 젊은이들이라 들었어요. 환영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준혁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 노인은 다름 아닌 가발과 분장으로 변장한 그의 아버지 김성준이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준혁이 어색하게 말했다. 노인으로 변장한 김성준은 집 안으로 들어와 주변을 둘러보았다. 지민은 친절하게 그를 맞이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차 한잔 드실래요? 아, 고맙소. 김성준이 거친 목소리로 대답했다. 지민은 부엌으로 가서 차를 준비했고 준혁은 아버지와 함께 거실에 남았다. 아버지, 왜 이러세요? 준혁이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김성준은 작게 대답했다. 직접 보고 싶었다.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 지민이 차를 가지고 돌아왔다. 여기 있습니다, 어르신. 따뜻한 차예요.
김성준은 차를 받아들며 지민을 유심히 관찰했다. 고맙소, 아가씨. 이 낡은 집에서 살기 힘들지 않소? 지민은 미소를 지었다. 처음에는 좀 적응하기 어려웠지만 이제는 괜찮아요. 사실 이 집은 매력이 있어요. 오래됐지만 따뜻한 느낌이 들거든요. 김성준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다. 그렇군. 젊은이들이 보통 이런 집에서는 살기 싫어하는데 모든 것은 마음가짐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지민이 대답했다. 저희는 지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것도 지나갈 거예요. 중요한 건 서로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거죠. 김성준은 잠시 침묵했다. 그는 지민의 말에 깊은 인상을 받은 듯했다. 요즘 젊은이들 중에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드물지. 그가 마침내 말했다. 지민은 웃으며 대답했다. 제 부모님이 늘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행복은 물질적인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온다고요? 대화가 계속되는 동안 김성준은 지민의 성격과 가치관에 점점 더 감명을 받았다. 그녀는 허세나 불평 없이 진솔하고 따뜻한 태도로 이야기했다. 약 한 시간 후 김성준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늦었네. 이제 가봐야겠소. 좋은 저녁 시간을 보내게. 지민은 문까지 그를 배웅했다. 또 놀러오세요, 어르신. 언제든지 환영이에요. 김성준이 떠난 후 준혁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아버지가 지민에게 어떤 인상을 받았을지 궁금했다. 그날 밤 늦게 준혁은 지민이 잠든 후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버지, 오늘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김성준은 잠시 침묵했다. 흥미로운 여자구나. 하지만 아직 시험은 끝나지 않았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자. 준혁은 한숨을 쉬었다. 아버지의 다음 단계가 무엇인지 두려웠다. 다음 날 아침 준혁이 출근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을 때 갑자기 휴대폰에 메시지가 왔다. 그것은 편의점 매니저로부터 온 것이었다. 김준혁 씨, 유감스럽게도 오늘부터 더 이상 아르바이트를 계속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본사의 지시로 인원 감축이 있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혁은 놀라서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이것도 아버지의 계획의 일부였다. 무슨 일이야? 지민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준혁은 한숨을 쉬며 상황을 설명했다. 아르바이트가 갑자기 잘렸어. 지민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지만 곧 밝게 미소 지었다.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 급여로 당분간 버틸 수 있어. 넌 새 일자리를 찾는 데 집중해. 하지만 준혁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다. 지민은 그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는 한 팀이잖아. 지금은 내가 더 많이 기여하고 나중에는 내가 더 많이 기여할 수도 있어. 중요한 건 서로를 돕는 거야. 준혁은 마음이 무거웠다. 지민의 진심 어린 지지가 그를 더욱 괴롭게 했다. 그날 오후 준혁이 일자리를 찾아 동네를 돌아다니고 있을 때 또 다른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다. 지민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다. 준혁아, 집에 수도관이 터졌어. 거실이 물바다가 됐어.
준혁은 급히 집으로 달려갔다. 집에 도착하자 거실 바닥은 물로 가득 차 있었고 지민은 물을 막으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었다. 이런, 준혁이 충격을 받은 목소리로 말했다. 지민은 이마에 땀을 닦으며 말했다. 주 수도관이 터진 것 같아. 이건 내가 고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전문가를 불러야 해. 준혁은 머리를 감쌌다. 하지만 수리비가? 지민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내 통장에 비상금이 조금 있어. 그걸 쓰자. 내 비상금을? 안 돼. 그건 네가 어렵게 모은 거잖아. 지민은 미소를 지었다. 이런 때를 위해 모아둔 거야. 걱정하지 마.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수리공을 불렀다. 수리공이 도착하여 문제를 살펴본 후 큰 금액을 제시했다. 오십만 원 정도 들 것 같습니다. 배관이 오래되어서 전체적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준혁은 충격을 받았지만 지민은 평온한 표정을 유지했다. 그녀는 통장에서 돈을 인출하여 수리비를 지불했다. 수리가 끝난 후 준혁은 미안한 마음에 지민에게 사과했다. 정말 미안해. 네 비상금까지 쓰게 해서. 지민은 그의 어깨를 토닥였다. 괜찮아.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문제를 함께 해결했다는 거야. 돈은 다시 모을 수 있어. 준혁은 말을 잇지 못했다. 지민의 희생과 이해심에 가슴이 아팠다. 그는 더 이상 이 거짓말을 계속할 수 없다고 느꼈다. 그날 밤 준혁은 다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버지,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요? 지민은 이미 충분히 자신의 진심을 증명했어요. 김성준의 목소리는 냉정했다. 아직 충분하지 않다. 마지막 시험이 남아있다. 마지막 시험이요? 준혁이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다. 내일 알게 될 것이다. 김성준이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 다음 날 아침 지민이 카페에 출근한 후 준혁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는 지민이었다. 준혁아, 큰일이야. 내 지갑을 도둑 맞았어. 출근하는 길에 누가 날 밀치더니 가방을 낚아챘어. 신분증, 카드, 현금 모두 들어있었어. 준혁은 놀라서 벌떡 일어났다. 지금 어디야? 괜찮아? 카페 앞이야. 몸은 괜찮은데. 이제 어떡하지? 이번 달 월세도 내야 하고? 준혁은 마음이 무거워졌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지막 시험이었다. 지민의 가방을 훔친 것은 아마도 아버지가 고용한 사람일 것이다. 걱정하지 마. 내가 지금 갈게. 준혁이 말했다. 그는 급히 카페로 향했다. 카페에 도착하자 지민은 창가 자리에 앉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정말 미안해, 준혁아. 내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지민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다. 준혁은 그녀 옆에 앉았다. 내 잘못이 아니야. 괜찮아. 경찰에 신고했어? 응, 했어. 하지만 찾을 가능성이 낮대. 이제 월세는 어떡하지? 준혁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더 이상 이 거짓말을 계속할 수 없었다. 지민아, 사실은 내가 너에게 말해야 할 게 있어. 지민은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무슨 말이야? 준혁은 모든 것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사실 우리 가족은 파산한 게 아니야. 이 모든 것은 아버지가 계획한 시험이었어.
지민의 눈이 커졌다. 시험이라고? 무슨 말이야? 준혁은 미안한 표정으로 설명을 시작했다. 우리 아버지는 오성그룹의 회장이셔. 내가 그동안 너에게 평범한 회사원인 척했던 것처럼 아버지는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지 아니면 우리 가문의 재산을 원하는지 시험하고 싶으셨어. 지민은 충격을 받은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럼 이 한 달 동안의 모든 어려움이 다 연극이었다는 거야? 준혁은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처음에는 아버지의 뜻을 거스를 수 없었어. 하지만 네가 모든 어려움을 묵묵히 견디는 모습을 보며 더 이상 속일 수 없었어. 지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춘혁아, 난 네가 그렇게 나를 불신했다는 사실이 너무 아파. 그녀는 가방을 들고 카페를 나가려 했다. 준혁은 급히 그녀의 팔을 잡았다. 기다려, 지민아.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이제는 아버지도 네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알게 되셨을 거야. 우리 함께 아버지를 만나러 가자. 지민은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준혁을 따라갔다. 김성준은 강남의 호화로운 오피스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지민은 처음으로 준혁의 진짜 세계를 보게 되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정중히 인사하는 비서들, 그리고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화려한 전경. 김성준은 책상 뒤에서 일어나 그들을 맞이했다. 왔구나, 앉아라. 지민은 긴장한 표정으로 의자에 앉았다. 준혁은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한지민 씨, 김성준이 입을 열었다. 우선 이런 시험을 감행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싶네. 하지만 우리 가문의 입장에선 필요한 절차였다고 생각해주길 바라네. 지민은 침착하게 대답했다. 회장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매우 실망했습니다. 준혁 씨가 저를 속였다는 사실도 아프지만 무엇보다 제 진심을 이런 식으로 시험했다는 것이 더 큰 상처로 남습니다. 김성준은 잠시 침묵했다. 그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 한 달 동안 보여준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소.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평 없이 준혁을 지지하고 자신의 비상금까지 아낌없이 쓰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물질적인 것보다 사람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당신의 태도가 인상적이었소. 지민은 담담하게 말했다. 그건 제가 자란 환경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부유한 집안에서 자라지 않았습니다. 대학도 장학금으로 다녔고 졸업 후에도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돈보다 중요한 것은 항상 사람과의 관계였습니다. 김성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더욱 당신이 우리 가문의 며느리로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요. 당신 같은 사람이 준혁에 그리고 우리 가문의 미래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라 믿소. 준혁이 끼어들었다. 아버지, 지민이 저를 용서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이런 이야기는.
김성준은 손을 들어 아들의 말을 막았다. 한지민 씨, 당신의 결정은 무엇입니까? 내 아들을 용서하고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시겠습니까? 지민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녀는 준혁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간절함과 사랑이 담겨 있었다. 준혁 씨, 지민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당신이 저를 속인 것은 잘못됐어요. 하지만 저도 완벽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이 경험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녀는 김성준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회장님, 저는 준혁 씨의 재산이나 지위 때문에 그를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어떤 환경에 있든 저는 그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서로 정직하고 신뢰하는 관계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김성준의 표정이 부드러워졌다. 현명한 대답이요. 내 아들이 좋은 사람을 만났군. 준혁은 기쁨의 눈물을 참으며 지민을 꼭 안았다. 정말 미안해, 지민아. 앞으로는 절대 너를 속이지 않을게. 약속할게. 김성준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자, 이제 우리는 정식으로 약혼식을 준비해야겠군. 한지민 씨, 우리 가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민은 미소를 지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무슨 조건인가요? 김성준이 물었다. 저는 제 일을 계속하고 싶어요. 사회복지사로서의 제 일은 제 정체성의 일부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니까요. 김성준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지만 곧 미소 지었다. 그래도 좋소? 오히려 우리 그룹의 사회공헌 활동에 당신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것 같군요. 한 달 후 서울의 럭셔리 호텔에서 준혁과 지민의 약혼식이 열렸다. 화려한 장식과 유명 인사들로 가득한 행사장은 오성그룹 회장 아들의 약혼식에 걸맞게 성대했다. 지민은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첫날 준혁이 반한 그 순수함과 따뜻함을 간직하고 있었다. 약혼식 중간 김성준은 무대 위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 아들 준혁이 훌륭한 인연을 만나 정말 기쁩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지민을 바라보았다. 지민 씨는 우리 가문의 새로운 가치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녀는 물질적인 풍요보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김성준은 와인잔을 들어올렸다. 새로운 가족 캬 한지민을 환영합니다. 모든 하객들이 박수를 치고 축하했다. 행사가 끝난 후 준혁과 지민은 호텔 정원에서 잠시 둘만의 시간을 가졌다. 행복해? 준혁이 물었다. 지민은 미소를 지었다. 응, 하지만 알아? 사실 그 낡은 집에서의 한 달이 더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 준혁은 웃음을 터뜨렸다. 정말? 그 불편한 집이? 그래. 왜냐하면 그곳에서 우리는 서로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었으니까. 네가 얼마나 성실하고 노력하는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실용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걸 배웠잖아. 준혁은 지민의 손을 꼭 잡았다. 네 말이 맞아.
앞으로도 우리는 많은 도전을 겪겠지만 함께라면 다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지민은 준혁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었다. 그리고 혹시 너의 아버지가 또 다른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준혁은 웃음을 터뜨렸다. 걱정 마. 아버지는 이미 너를 완전히 인정하셨어. 오히려 나보다 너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그들의 사랑은 어려운 시험을 통과하며 더욱 강해졌고 이제 그들 앞에는 밝은 미래가 펼쳐져 있었다. 멀리서 그들을 지켜보던 김성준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그는 자신의 판단이 옳았음을 확신했다. 지민은 분명 오성그룹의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때로는 재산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그녀는 모두에게 보여주었다. 준혁과 지민은 결혼 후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 살고 있었지만 매달 한 번씩 그들이 시험을 받았던 낡은 집을 방문했다. 그 집은 이제 지민이 운영하는 저소득층 청소년을 위한 쉼터로 변모해 있었다. 여기 와 있으면 항상 특별한 기분이 들어. 지민이 말했다. 준혁은 미소를 지었다. 그래, 이곳에서 우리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됐으니까. 그들은 손을 잡고 쉼터를 둘러보았다. 예전에 그들이 생활했던 공간은 이제 희망과 꿈으로 가득 차 있었다. 김성준도 가끔 이곳을 방문했다. 그는 지민이 운영하는 쉼터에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오성그룹의 사회공헌 활동도 크게 확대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며느리 후보를 시험하려 했는데 결국 나 자신이 더 큰 깨달음을 얻었군. 김성준이 어느 날 말했다. 지민은 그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가끔은 우리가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인생의 교훈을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아버님. 김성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네 말이 맞다. 때로는 가장 낡은 집에서 가장 귀중한 보물을 찾게 되는 법이지. 준혁은 아내와 아버지를 바라보며 행복을 느꼈다. 그는 이제 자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 그것은 화려한 건물이나 많은 재산이 아니라 진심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였다. 밖에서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지붕이 새서 걱정했을 날씨였지만 이제 그들에게는 따뜻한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소리일 뿐이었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며 만들어가는 것임을 그들은 이제 확실히 알고 있었다.